안녕하세요. <laughs> 배정구입니다. <laughs> 제가 늘 쓰는 소재들은 아마 그 아주 귀한 소재들이 아니라 충분히 제가 꽂는 시기에 시장에 가면 다 구입할 수 있는 소재들이에요. 그래서 조금만 신경 쓰면 똑같은 소재로 똑같이 꽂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비싼 게 아니라 다 이렇게 흔한 것들, 음, 스프레이 카네이션 컬러만 다르지, 그죠? 그렇지만 이 꽃 자체는 아, 조금 똑같은, 예를 들어 스프레이 카네이션이 뭐 이 집은 오천 원이고 이 집은 육천 원이고 이 집은 칠천 원이다 하면 칠천 원짜리 사면 돼요. 그래야 얘를 오랫동안 볼 수 있고, 가격이 일, 이천 원 비싸다고 너무 가격에 그렇게 인색하게 하면 꽂아놓고 예배 드리는 동안 계속 시험이 걸려. 아유, 쟤는 왜 저렇게 시들어서, 내가 꽂았을 때는 분명히 싱싱한데. 그래서 돈 만 원에 우리 시험 들지 말자고요. <laughs> 그래서 요 카네이션. <laughs> 왜냐면 제가 얘기하는 게 있잖아요. 다 제 경험담이에요. 경험담으로 들으시면 돼요. 지금은 괜찮은데 예전에는 꽃 꽂고 나면 목사님 말씀은 안 듣기고 전부 꽃이 왜 저렇게 절로 기울었냐, 아우 예배 중에도 저 가서 다시 빼서 다시 꽂고 싶어 막 이럴 때 많았거든요. <laughs> 그죠? 그 은혜가 안 돼. <laughs> 은혜를 받아야 되는데. 음. 이렇게 장미 같은 경우도 잔잔한 것도 좋지만 이렇게 큼직큼직한 게 있어야 전체적으로 뭔가 탁 자리를 잡아주거든요. 그래서 어, 재료는 많이 구입을 안 했어요. 대신에 이제 소재가 지금 아, 여름이다 보니까 용수초. 저는 이 용수초를 지금 가장 좋아요. 조금 더 있으면 이게 통통 해가지고 잘 부러져 더. 그래서 지금 쓸 때가 아주 좋거든요. 그래서 이따가 뭐 한 네다섯 개씩 드릴 건데 뭔가 부피적인 것도 하고 제가 이제 미리 한번 <laughs> 연습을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는 처음부터 동양 꽃꽂이를 배워서 사실은 웨스턴의 어떤 구조물 이런 거보다는 이런 소재들을 되게 좋아해요. 이런 소재들. 네. 어, 지금 이 그 잎새란 같은 경우는 분명히 직선적인 형태도 되게 예뻐요. 어, 직선적인 형태도 예쁘고 또 그 다음에 요 사이에 꽃들을 이렇게 살짝살짝 보이게 해도 되게 예뻐요. 근데 오늘은 이제 제가 약간 역티 형태 아시죠? 역티 형태로 꽃을 꽂을 거고 거기다가 약간 이제 응용적인 형태로 할 거고요. 이 잎새란 같은 거 구입하실 때 보면은 이렇게 시원찮은 거 이렇게 두 개씩 넣어요. 두 개도 넣고 세 개도 넣고. 아, 아무리 고르려고 해도 이 묶는 사람이 아마 이제 얘네들은 버릴 수 없으니까 뭐 좋은 거 몇 개 넣고 넣는 것 같아요. 그럼 이런 것들은 또 동글동글하게 만져서 이렇게 쓰시면 되니까. 아, 오늘 또 괜히 또 소재 또 이상한 것도 잘못 사왔네, 골라서 갖고 올 걸 이렇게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제가 이제 이런, 이런 화기들은 동양적인 꽃꽂이로 많이 사용을 하는데, 플로라폼을 밑에 넣고 양쪽으로 이렇게 넣었어요. 그리고 반 이상은 들어가줘야 우리가 물, 물을 먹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리고 꽉 채우면 물 먹을 때 일로 안 들어가요. 왜? 넘쳐요, 넘쳐. 그래서 이렇게 공간을 비워두셔야 돼. 그리고 물을 줄 때는 손가락을 넣어. 그리고 여기다 물을 줘. 그러면 이 손가락에 이렇게 물이 되죠. 그럼 스톱하시면 돼요. 어, 교회 강대상에도 가끔씩 비싼 카페트 같은 거 깔렸을 때 보면 물이 다 넘쳐가지고 막 감당이 안 될 때 있어요. 그죠? 그리고 특히 나리 같은 것도 쓸 때는 그 수술이 밑에 떨어지면 안 떨어지, 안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되게 조심하셔야 될 거예요. 자, 여기 잎새란 같은 경우는 늘 말씀드리지만 얘가 여기는 단단하고 여기는 굉장히 부드러워요. 근데 우리는 무심코 그냥 잘라서, 잘라서 여기다 넣어요. 그래 놓고는 안 들어간다고 그래. 단단한 데가 뾰족해야지 예쁘거든요. 그리고 넣기가 되게 편해. 이렇게 단단한 거. 그죠? 그냥 처음에 꽃을 배울 때는 선생님이 잘라서 넣는데 선생님은 잘 꽂아지는데 나는 왜 안 꽂아지냐. 그죠? 이렇게 잘라놓고. 근데 이게 사실은 그렇게 디테일하게 보지 않는 이상은 그냥 잘라서 넣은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죠? 소재들이 어, 앞뒤가 부드러운 거 있고 강한 거 있을 때는 강한 부분에서 사선을 잘라줘야 강한 부분이 여기 꽂아졌을 때 되게 단단하게 꽂아진다는 거. 자, 얘가 어, 이렇게 이제 앞에서부터 앞에다 요 밑에 부분을 뒤로 당겨주고 앞에를 앞으로 당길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또 뒤에 있는 꽃은 그냥 넣을 거예요. 근데 아, 아, 선생님이 왜 저렇게 넣지? 이따 보시면 아실 거예요. 얘가 왜 저렇게 넣는지. 얘를 조금 이렇게 이제 분산시켜서 어, 넣어볼 거예요. 그전에는 잎새란도 쌌는데 지금은 잎새란도 겁나 비싸요. 음, 그래서 꽃이 비쌀 때는 소재가 싸게 느껴지고 꽃이 쌀 때는 소재가 비싸게 느껴져요. 왜냐면 소재는 그 가격 변동이 그렇게 많이 없거든요. 자, 요거는 약간 옆으로. 그러니까 생긴 거는 생긴 거대로 그냥 그대로 넣어주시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제가 설명하는 게 겁나 쉽죠? 네. <laughs> 그래도 괜찮아요. 왜냐면 겁나 쉬워도 가면 또 다 잊어버리거든. <laughs> 그래서 또 알고 싶거든. <laughs> 아, 선생님이 그때 이거 어떻게 했더라?
다시 유튜브 보면 돼요.
아, 그래요? 아, 그러네. 오, 정말. 아, 역시. 하, 성공하실 거야, 우리 이수호 선생님은. 어, 하나씩은 좀 이렇게 원으로 넣고 싶다 하면 얘를 철사로 선생님, 선생님 똑같이 소재를 줬는데 선생님 건 잘 꽂아지는데 제가 수업을 하다 보면 그래요. 선생님 건 잘 꽂아지는데 저 바꿔줘요. 이거 잘 안 꽂아져요. 그래서 제가 링을 만들었어요. 이렇게 응용적으로 해야지 있는 그대로 고지고대로 하면 선생님도 힘들어. <laughs> 그죠? 응. 자, 이걸 왜 이렇게 넣냐면 제가 이 사이로 이 예쁜 선들을 좀 정리를 해서 어, 동양 꽃꽂이 할 때 우리 이제 기능사 같은 거 시험 볼 때 이것도 기능사에 필요한 소재인데 이 소재들도 이렇게 잎정리를 좀 잘해야 돼요. 잎정리를 잘 해줘야, 그죠? 이렇게. 응. 그래야지 예쁘지. 그 다음에 이제 또 앞쪽으로. 우리는 성전 꽃꽂이를 하면 어떻게 생각하냐면 빡빡하게 많이 꽂아야지 이 생각을 해. 그 여러분들 아마 이제 그 에스엔에스에 들어가서 성전 꽃꽂이 쳐보면 정말 멋진 작품들도 많이 있지만 아주 빡빡해가지고 가슴이 답답한 꽃들도 많이 있어요. 어. 그래서 이 공간 처리를 잘 해주셔야 정말 멋스러운 그런 꽃꽂이가 됩니다. 예전에 이제 동양 꽃꽂이만 할 때는 이, 이 철쭉이 겁, 겁나 많이 <laughs> 나왔는데 시장에. 지금은 이제 동양 꽃꽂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고 거의 이제 상품적인 디자인들을 많이 해서 제가 이제 앞에 가서 왜 이걸 꽂으려고 하냐면 이 사이로 이제 꽃을 넣을 건데 꽃을 넣을 건데 어떻게 표현을 해야 꽃을 넣을 수 있을까? 이제 이런 것은 이제 우리 어 그 해바라기 같은 거 보면 테라싱 아시죠? 음, 테라싱처럼 넣어준 거 이렇게. 왜 여기다 꽃 넣으려고. 그죠? 음. 테라싱 기법으로 넣고, 그다음에 이제 여기도 이렇게 넣어줘야 꽃이 넣을 수 있는 공간들이 보일 건데, 어떻게 보면 포몰 리니어처럼 초점을 향해서 다 벌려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어, 꽃 안 꽂아져 있어요.
음, 꽃 안 꽂고 화분 같죠? 자, 이제 꽃을 꽂을 수 있는 집을 만들었어요. 집 평수를 만들어서 <laughs> 더 넓게 하면 큰 평수가 되겠지만, 그 다음에 이제 이 그 예전에는 이 거베라 같은 경우도 캡을 씌웠지만 얘는 캡을 씌우지 않았어요. 그죠? 어, 이렇게 뒤쪽으로. 선생님, 왜 그 아까운 거를 뒤쪽으로만 다 해요? 어, 입체적으로 보이려고 이렇게 안에다가 넣는 거죠. 입체적으로. 자, 이렇게. 그리고 얘는 아주 짧게.
자, 이렇게 넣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알스트로메리아가 어, 지금 가장 예쁠 때예요. 음. 겨울에 우리 그 꽃다발 그 결, 뭐 졸업식 같은 데 보면 얘를 예쁘게 넣고 싶어도 어떻게 지멋대로인지 되게 힘들 때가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가장 이 형태가 하나하나의 그런 표정들이 예뻐, 이렇게 작아도, 그죠? 그래서 앞에만 넣는 게 아니라 반드시 뒤쪽에. 뒤에 넣으니까 앞에 무게가 뒤로 확 갔죠? 이렇게 뒤쪽에 쭉 넣어주시고요. 아마 이제 그 다른 업종에 하신 선생님들이 이번 교육을 들으면 마음에 갈등이 올걸요. 아, 나도 꽃을 할까? 꽃을 하면 얼만큼 더 배워야 되지? <laughs> 취미로 할까? <laughs> 그죠? <laughs> 갈등 오죠? <laughs> 그렇지만 꽃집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 거 안 좋아요. <laughs> 경쟁을 수없이 해야 되잖아요. 가장 행복한 사람은 돈을 버는 것보다는 즐기는 사람이 행복한 거야. 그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위에 부분도 살짝살짝. 왜? 여기 꽃이 남아있잖아. 그럼 얘들이 남아있는 공간이 충분히 있죠, 아래. 네. 그리고 컬러 자체도 여기는 좀 환한 색, 여기는 좀 어두운 색을 해줘야 조금 이렇게 안정감이 있어 보이죠. 그래서 이런 거는 어떻게 보면 저는 운전하고 많이 비교를 해요. 어, 운전 면허증 따고 처음에 운전할 때 자꾸 옆에서 조수가 알려주는데 도대체 못 알아듣잖아. 부부가 알려주면 싸움 대박질 하잖아요. 이것도 감이 있어요. 음, 꽃은 계속 하다 보면 감이 있어서 그 감으로 하는 경우도 되게 많이 있죠. 자, 이것도 이렇게 쓰레기를 한 번에 버리고 싶어서 그래요. <laughs> 그리고 이런 장미들도 어, 이렇게 잎이 괜찮은 것들은 그냥 쓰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여기다 또 이렇게 넣어주고, 수평으로 넣었으면 수평 중간으로 어, 이렇게 사십오 도 정도 되게 다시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얘는 또 짧게 이렇게 넣어주시고, 자, 너무 밑에 쪽만 있으면 음, 너무 무거우니까 위에 쪽에도 또 이렇게 연결할 수 있도록 하고요. 또 뒤쪽에도 넣어주시고요.
거베라 앞쪽에도. 어, 그렇지만 전체 보면 키들이 다 틀려요. 그죠? 얘랑 얘랑 틀리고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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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틀려요. 틀려주는 게 좋아요. 똑같이, 의도적으로 똑같이 하지 않는 이상은 조금 서로 틀려줘야지 이게 음, 자연스러움이 훨씬 더 있죠. 어, 지금 보니까 얘는 잘못 꽂았어. 왜냐하면 이렇게 꽂다 보니까 얘가 이렇게 됐어. 그쵸? 어, 그래서 어, 저도 이렇게 실수를 하니까 빼서 이렇게 다시 꽂는 거죠. 위로 가게. 여기. 그래서 어, 잘 못 꽂는 거는 뭐냐면 꽃을 너무 다 보이려고 하는 거. 다 보여야 돼. 그러면요, 디자인이 항상 똑같아요. 이 볼륨감 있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거든요. 자, 그리고 얘는 용수초예요. 네, 용수초. 자, 놀라지 마세요. 이렇게 안 놓을 거예요. <laughs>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제가 정신이 없으면 나중에 이렇게 놓을 거야. 그러면 혼나. 누구한테? <laughs> 목사님한테. <laughs> 아, 내가 어떻게 지나가라고. 이렇게. <laughs> 그죠? 아, 너무 크잖아. 막 이렇게. 왜냐면 그 아버지 같은 목사님 있으시잖아요. 연세 많이 드시고. 이제 그런 분들은 꽃 하시는 분이 좀 젊으면 자녀 같고 이렇게 하니까 농담으로 그렇게 잘 하세요. <laughs> 제, 우리 제자도 맨날 얘기하다 보면 목사님 흉내를 그렇게 잘 내. <laughs> 어떤 때는 꽃이 작으면 야, 오늘 꽃이 비쌌냐? 이러고 <laughs> 그 얘기를 저한테 하는데 웃음이 나죠. 저 이렇게 중간에 이제 마무리로 꽃을 넣고요. 어, 저는 이제 이렇게 꽂지만 여러분들 꽂으실 때 중요한 건 방사상의 초점이에요. 왜? 안 들어가잖아요. 그죠? 나는 분명히 꽃을 이렇게 넣고 싶은데 방사상의 초점이 안 되면 안 들어가는데, 그게 굉장히 쉽지만 내가 몸에 배지 않으면 방사상 초점이 잘 안 돼요. 안 들어가거든. 그래서 예전에 제가 그랬어요. 장미 백송이를 플로라폼 삼분의 일에도 꽂아야 된다.
백송이를. 방사상에 초점이 되면 가능해요. 그래서 선생님 저 잘 못해요. 네?
며칠 전에 그 프렌치 스타일 할 때 방사선하고 상관없이 막 꺾는
네. 프렌치 스타일은 그 그냥 그 자체로 내추럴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교차도 되고, 예. 왜냐면 우리 만약에 집안에 정원이 있다면 얘가 이 식물들이 parallel로 안 서요. 비바람이 치면 일로 기울고 절로 기울고, 저는 지금 꽃을 다 앞으로 보게 했지만 프렌치 스타일은 얘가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표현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어떤 디자인을 하느냐에 따라서 어, 그 얼굴의 표정도 달라지고, 어, 지금은 옛날 같으면 프렌치 스타일로 하면요, 너 꽃 어디서 배웠어? 그게 뭐야? 이랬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렇게 얘기하면, 아우, 요즘에 트렌드를 모르네, 이렇게 얘기해요.
집에 갔다 하니까 당장 어머니가
분명히, 분명히 어머님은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실 거야, 아마. <laughs> 이런 것들은요, 안 묶어도 괜찮아요. 어, 이렇게 집어넣고 자기끼리 중간에만 살짝. 그래서 지금 용수초가 재밌는 것은 어, 이렇게 해도 되고 저렇게 해도 되고 내 자유자재로 할 수 있는 게 이 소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 얘를 또 앞으로 이렇게 쓱 집어넣고 얘하고 또 살짝 해서 이렇게.
원장님, 그러면
네, 네.
꺾을 거를 계산을 해서 처음부터 꽂아야 되는
어, 옛날에 제 유튜브 보면 이 시기에 용수초 꽂은 게 있어요. 그때 어떻게 꽂았냐면 얘네들을 다 방사형으로 꽂았어요. 근데 앞에 앉아 계신 분들 반응이요, 너무 걱정스러운 거예요. <laughs> 음, 그래서, 그래서 내가 중간에 나무 하나를 놓고 거기를 통해서 집을 만들어 줬어요. 아, 그렇게 하는 거구나. 그렇게 느끼셨거든요. 그 지금도 아마 그 찾아보시면 어, 용수초를 작년에 했던 디자인이 아마 나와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아까 눈치 빠르신 분은 아, 지난번에 그렇게 했기 때문에 또 비슷하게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어, 제가 그랬잖아요. 꽃은 꼭 어떤 그런, 그런 규칙이 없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그런 디자인을 마음대로 할 수 있다. 지난번에 했던 거하고 똑같지 않거든요. 지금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보시면 어, 옆에서 보시면 이렇게 입체적으로 이렇게 보여요. 그죠? 음. <laughs> <laughs> 아, 이렇게 해서, 어, 오늘 이제 두 번째. 저희는 한 군데만 놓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하나만 하지만 두 군데에 놓으시는 분들은 이렇게 양쪽으로 두 개 놓으시면 좋겠죠. 어, 꽃을 많이 쓰시려고 하지 마세요. 꽃을 많이 쓰시려고 하지 말고 형태가 정해지고 거기에 들어가는 mass flower, line flower, 그린 소재들이 어떤 거 쓸 것인가. 아, 오늘은 조금 어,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생일인데, 생일인데 이번 주 헌화를 생일을 위주로 해달라고 했는데 그렇게 안 하고 뭔가 칙칙하게 하면 그분이 기분이 되게 말은 안 하시지만 상해하거든요. 어, 그래서 어, 조금 배려를 한다면 이제 그분이 어떤 분이 생일 그 헌화를 하셨는지 보고 그 취향을 물어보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어, 만족하지 않을까, 아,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 작품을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